할렐루야 2021년 전국한인연합감리교회 특세 1월 7일 말씀을 전할 배단위 교회를 섬기는 이기성 목사입니다 오늘 자언서 11장 말씀과 함께 주어진 그 말씀의 제목은 겉과 속이 동일한 성실한 자입니까? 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성경책 아래에 짧은 주석이 있는데 그 주석 내용 가운데에 자몬서 11장 말씀의 본문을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11장 말씀은 이웃에게 의를 행하여 선하게 살라는 교훈을 주고 있다. 동시에 이웃에게 의를 베푸는 자가 누릴 그 상급과 축복에 대하여 언급함으로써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아름다운 인생의 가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밝혀주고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사랑성님들 이렇게 유학된 이 말씀과 내용과 함께 제가 먼저 성님들께 두 가지의 질문을 여쭙니다. 첫째로 지금 유학된 내용을 보시면 이웃에게 의의를 행하여 선하게 살라는 교훈을 주고 있다고 라 소개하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의 삶에 바로 나의 이웃은 누구일까? 두 번째로 이 잠언서는 이웃에게 의를 베푸는 자가 누릴 상급과 축복에 대하여 언급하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아름다운 인생의 가치를 알게 한다고 소개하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아름다운 인생의 가치는 무엇일까? 자, 이두 가지의 내용을 함께 먼저 생각하면서 오늘 본 말씀을 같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나의 나의 이웃은 과연 누구일까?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서 물론 우리가 항상 접하는 여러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이 나의 이웃입니다. 그러나 이에 앞서 이에 앞서 저는 잠깐 성도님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바로 나의 이웃은 바로 나 자신하는 것이죠. 바로 나 자신이 나의 가장 가까운 이웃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그를 찾아 여러 가지 질문을 드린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이 말씀 가운데, 율법 가운데 가장 큰 개명이 과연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에 주님께서 어찌 대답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개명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둘째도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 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내가 사랑해야 하는 그 나의 이웃에 앞서서 내 자신을 사랑하라고 라 말씀하시면서 가장 먼저 나와 나 자신의 그 관계의 중요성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정말 하리님께서 인정하시는 아름다운 인생의 가치는 과연 무엇일까? 자, 1, 2 질문에 대한 답은 오늘 봄과 함께 주어진 이 말씀의 제목을 통해서 저희도 깨달을 수 있는데 하느님께서 인정하시는 아름다운 인생의 가치는 바로 것과 속이 동일한 성실함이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선도님들 먼저 여기서 나 자신의 것과 속의 어떠한 영역을 말하고 있으며 또는 어떠한 관계를 말하고 있는지. 전이 본문 말씀의 내용을 보시면요, 그 말씀의 제목은 질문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시간 이 말씀의 제목과 함께 함께 이 새벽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께 이 질문을 한번 여쭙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 성도님들께서 성도님들께서 내가 지금 것과 속이 동일한 성실한 자라고 믿으십니까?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일단 이 질문이 암시하고 있는 것은 성경에서 정의하고 있는 성실한 자는 것과 속이 동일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실상 우리의 사랑성도님들 지금 우리가 함께 이렇게 예비를 드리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각자의 모습을 한번 말씀을 통해서 비춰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나는 항상 하나님 앞에 겉과 속이 동일한 성실한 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만약에 이제 성도들께서 예, 목사님, 저는요, 항상 하나님 앞에 겉과 속이 동일한 성실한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확신하신다면 다시 한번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밝혀주고 있는 겉과 속이 공일한 성실한 자의 그 기준이 무엇인 것을 한번 미리 살펴보았음합니다. 오늘 내용을 한번 쭉 살펴보시면요 본문에서는 성실한 자를 그 2절 말씀에 지혜가 있는 겸손한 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실한 자를 그 5절 말씀에 보시면 공의로 자기의 길을 곱게 하는 완전한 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실한 자를 그 6절 말씀에 보니까 공의로 자기를 건지는 정직한 자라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한 성실한 자를 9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의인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1절 말씀에 성실한 자를 축복을 고백하며 선포하여 그의 성읍을 지능하게 하는 정직한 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성경에서 정한 바로 성실한 자의 기준입니다. 지혜가 있는 겸손한 자, 공의로 자기의 길을 걷게 하는 완전한 자, 공의로 자기를 건지는 정직한 자, 또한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의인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한 그의 성읍을 지능하게 하는 정직한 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고자 그 마음에 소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현 주소를, 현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러지 못하는 우리 자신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난 우리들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요. 의인이라 라고 칭함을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는 그 마귀 원수의 시험과 유혹에 넘어지지 않으려고 그권세에 묶여 살아가지 않으려고 그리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그 말씀으로 변화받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기 위하여 우리는 매 순간마다 주 앞에 살고자 그렇게 마음에 결신합니다 이런 우리들의 자 우리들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나는 이 겉과 속이 동일한 그러한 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성도님들께서 사도 바울의 기록한 여러 서신 가운데에 이러한 내용을 고백하고 있는 그러한 서신을 저희들이 접했습니다. 고린도 전서 2장과 3장 말씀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세 부류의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데, 첫 번째 사람은 아직 거듭나지 않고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는 육에 속한 사람을 말씀하고 있고, 그다음 두 번째로 거듭은 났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와 같은 육신에 속한 자를 소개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모든 것을 영적으로 분별하여 지혜롭게 판단하며 살아가는 신령한 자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과 육신에 속한 사람과 신령한 사람. 자, 그러면서 로마서 7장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하고 있는 말씀인데, 바로 사도 바울이 그의 삶의 공감을 고백하면서 지금 나와 세상과 나와 세상에 속한 어둠의 권세와 싸우는 것도 그는 고백하지만 그러면서 그러한 싸움이 육에 속한 싸움이 아니라 바로 영에 속한 어둠의 권세자의 싸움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또 다른 싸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바로 그것은 뭐냐면 나와 나 자신의 싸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가끔 우리가 이런 말씀 듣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이겨 살아가고 또 세상의 어둠의 권세를 이겨 살아갈 수는 있으나 결국은 나와 나 자신의 싸움에서 우리가 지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무너지고 망가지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맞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이 그 로마서 7장 말씀에 기록한 것 같이 내가 정말 주님의 뜻을 분별하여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바로 나 자신인가 하면 내가 미워하고 내가 원치 않는 바로 죄의 길로 가고자 하는 바로 육신에 속한 나 자신에 대해서 그가 말하면서 항상 나와 다 자신의 싸움에 대해서 그는 고백합니다. 자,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팔절 말씀에 그 이어지는 건닝을 그 보시면 이러한 자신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절대 자신을 정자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법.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그를 해방시켰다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바로 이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어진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모습을 통해서 내가 누구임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누구임을 깨달았을 때에 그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는 알수 있다라고 사도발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이어지는 그 내용을 보시면 그 고백하기를 이제 우리가 알고 확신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라고 고백하면서 그 선이 과연 무엇일까? 바그 선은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는 바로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으로는 우리가 절대 겉과 속이 동일한 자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성실한 자요 완전한 자요 정직한 자라고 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겉과 속이 동일한 그러한 자로 살아갈 수 없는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숨기지 아니하고 솔직히 나와 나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것 바로 그것을 주님께서 우리들의 삶 속에 바라시는 모습이라고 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중요한 진리를 우리들에게 밝히고자 오늘 자문서 11장 말씀 본문의 시작 1절을 보시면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 그러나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공평한 추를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섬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 동안 많은 종교 지도자들과 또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또 많은 무리들을 접하십니다. 그러면 특별히 예수님께서 왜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셨는가 하는 것은 그들의 삶의 그 겉과 속이 동일하지 않음을 책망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왜 예수님께 그들을 책망했냐면 그렇게 겉과 속이 동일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가리려 하고 그것을 감추려 하고 오히려 그것을 잘 포장해서 가시적인 모습과 외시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려는 그 바리새인들 그러한 모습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에게 또 하느님 앞에 감히 인정받으려는 그러한 교만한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바로 그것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만약 이 시간에 저와 성님들께서 이제 2021한 해를 준비하면서 나는 이제 하나님 앞에 겉과 속이 동일한 사람으로 살아가야지 라고 결단하신다면 제가 기도하고 바라는 것은 그러한 결단대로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기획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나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리가 주님 앞에 솔직히 나의 은약함을 고백하고, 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선, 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선, 내가 절대 내삶의 그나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체험할 수 없고, 오직 그 역사만이 나로 하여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장상한 분량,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감의 유일한 하나님의 길이라는 것 하나의 방법이라는 것 우리가 이것을 오늘 시간 우리는 반드시 인정해야 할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 선도님들 2020년 참 여러 가지 쉽지 않은 한 해였습니다 여전히 풀리지 않는 시련과 고난 가운데에 지금 계신 성도님들도 있으실 겁니다 이런 환란 가운데에 나의 구원은 어디속 오겠습니까? 이런 환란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물론 내 앞에 놓여진 이런 문제 해결되고 내 앞에 지금 세운 그 벽이 허물어지는 것 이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내가 누구인가. 그리고 내가 누구를 깨달았을 때에 바로 내 삶의 방향과 방법이 결정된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거기서 이 길이라는 이 단어를 영어 성경에 보시면 the way라고 기록합니다. the way라는 것은 어떤 삶의 방향뿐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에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the direction and the method. 지금 우리가 내 능과 내 질을 의지하지 않하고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쫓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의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의 삶의 방향과 방법이 달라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해 보면 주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비교하시면서 그 모든 이들에게 의인이건 악인이건 반드시 환란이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해 동안 있었던 코로나 사태 여전히 이어가는 이 코로나 사태가 하나님의 사람뿐만이 아니라 세상 모든 열방의 모든 사람들에게 임한 고난임, 고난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기록하기를 8절에 의인된 자 하님의 성품을 쫓아 변화받고 그 변화로 살아가는 자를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니까 의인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기 행안과 자기의 의와 자기의 능력을 쫓아 살아가는 자 자기의 지혜로 살아가는 자 버리 것을 자기의 길로 가는 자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기의 길로 가는 자는 절대 폐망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여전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떠나서는 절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다는 이 신앙쟁의 신앙의 가장 본질적인 진리, 오직 죄와 죽음과 심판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그 복을 누려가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해를 준비하시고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함께 자문서의 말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지금 성도님들께서는 어떠한 지혜를 추구하고 계십니까? 네. 내 인생에 지금 묶여 있는 인생에 풀리지 않는 그러한 문제를 하나님 이제 제 능과 제 지혜, 제 지식, 제 경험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제게 밝혀주시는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근데 그것이 단순히 너무 죄송한 말씀이지만 내 사업이 잘, 잘 되고 내 직장이 잘 되고 세상 부명예 권세를 누림에 필요한 지혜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를 우리가 충분히 사용치 못하고 정말 너무나 연약하고 빈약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경함으로얻어든그 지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지혜입니다. 어떠한 무엇으로 말미암아 매 순간마다 우리를 시험하고 우리를 유혹하는 그 죄권세에 묶여 살아가지 아니하고 바로 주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매 순간마다 나 자신이 누구를을 깨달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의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확실한 신분을 깨닫고 바로 나의 정체성이 내 살아간 삶의 방향을 결정한다. 이 진리를 깨닫고 담대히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세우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것은 뭐냐면 나의 의 나의 행함이 아닌 오래전 주주 예수 그리스도로 은혜도로 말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칭함을 받았습니다. 의이라고 칭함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선해서가 아니라 착해서가 아니라 오직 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은혜를 믿는 자 하나님께서 의인이라 칭하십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삶에 죄로 말미암는 또 세상의 유혹과 시험으로 말미암는 순간순간마다 쓰러지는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마귀 왕소리를 정죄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에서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이시간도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 말씀, 바로 성령의 능력, 나 함께 내주하시고 나 함께 동행하시는 성령의 능력이 매 순간마다 나의 죄를 씻기시고 나를 변화시키셔서 그리스도의 장산불량까지 성화시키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있담을 믿으시고, 하루하루가, 하루하루가 나의 그러한 내면과 나의 그러한 겉모습이 그간격이 점점 좁아지면서 정말 주님 앞에 온전한 자로 세운받아 장산불량까지 이르러 하나님 앞에 성실한 자로 정직한 자로 완전한 자로 쓰임 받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우리 각 개인의 삶, 또 성도님 삼기시는 그러한 공, 교회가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로 아름답게 담대히 경건하게 세움 받는 우리 2021년 한 해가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그 역사를 누려 증가며 나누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